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두 대의 벤츠를 출고를 했어요. 한 대는 여기 보이는 벤츠 CLS 400d AMG 라인으로 출고를 했고요. 외장 컬러는 카반사이트 블루예요. 그리고 똑같이 카반사이트 블루 벤츠 E300 AMG Line, 이렇게 오늘 두 대를 출고를 했습니다. 새벽에 저 혼자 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화면이 떨리거나 이럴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카메라를 삼각대에 올려놓고 저 혼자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새벽 3시입니다. 아주 조용한 시간인데 벤츠 CLS 400D가 이게 실제로 보면 디자인이 상당해요. 디자인이 상당해요. 조금 더 가까이 가볼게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 카반사이트 블루로 제가 선택을 한 이유는 검정색 차량만 거의 보유를 했기 때문에 벤츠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컬러 카반사이트 블루를 재고를 확인을 했는데 마침 CLS 400D AMG Line 카반사이트 블루의 브라운 시트 차량이 잘하면 초기 모델로 출고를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서 카반사이트 블루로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원래는 E300 아방가르드를 같이 신청을 했었어요. E300 아방가르드 검정색의 브라운 시트를 선택을 했었다가 AMG 라인의 카반사이트 블루 재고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카반사이트 블루의 E300 AMG 라인으로 바로 변경을 했습니다. 물론 차량 가격은 1,300만 원 정도가 더 비싼데 오늘 출고를 하고 나서 CLS보다 E클래스가 입항일자가 더 최근 날짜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래도 광이 나 있는 상태의 카반사이트 블루 E300을 보면 이 CLS의 카반사이트 블루보다 더 광이 나요. 준비하고 있는 작업을 마친 후에 틴팅 작업을 하고 나서 유리막 코팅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방음과 스피커 시공을 하고, 그리고 야간주행 리뷰부터 해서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올라갈 거예요. 어떤 <laughs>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이에요. 저기 보면 조수석 도어 트림, 조수석 문짝을 아예 뜯어놓은 상태죠. 준비해야 될 게 있어서 뜯어놓은 상태입니다. 실내 인테리어 컬러는 브라운 시트인데 사실 좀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원래는 카반사이트 블루에 블랙 인테리어 트림을 하려고 했는데 블랙 인테리어 트림에 카반사이트 블루는 차량이 없었기 때문에 이 브라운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브라운 시트 만족도 굉장히 좋아요. E클래스에 있는 브라운 시트랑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색감 자체가 차이가 나고요. 완전 달라요. 완전 달라. 야간 모습도 제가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런 모습입니다. Rear tail lamp도 한번 체크해보고, rear tail lamp 뒤에서 보는 CLS의 모습, 밤에는 이런 형태로 보여집니다. Multibeam LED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헤드라이트는 AMG GT가 나와도 같은 모습을 하고 있을 거예요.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써 있는 거 보이죠? 이렇게 보여지고요. 실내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 와우. 이 송풍구에 들어와 있는 ambient light와 송풍구 ambient light가 없는 E클래스에 비교를 해보면 이 송풍구가 있는 게 보기에는 굉장히 예쁜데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려고 연구하고 있는 부분을 1차적으로 끝내 놓으면 벤츠 CLS가 가지고 있는 단점, 이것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해드리도록 하는 게 아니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mbient light의 상단 컬러와 하단 컬러가 계속 바뀌죠. 파란색이었는데 보라색이 됐다가 핑크색이 됐다가 위아래의 컬러가 바뀌어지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벤츠의 기본 ambient light multi color를 한 7, 8가지 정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컬러 mix를 하면 랜덤으로 64가지 컬러가 자동으로 돌아가는데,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가 조수석에 탄 사람이 봤을 때 벤츠 인테리어를 어떻게 평가할 건지는 영상으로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이 상태 그대로 E클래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짜잔. 거의 동일한 각도에서 촬영을 한 거고요. 컬러 모드만 다르게 되어 있는데 확실히 CLS와 E클래스의 차이가 조금 있기는 있어요. 송풍구의 ambient light가 제외된 것과 ambient light가 옆으로 쫙 펼쳐지는 그 사이즈, 그런 부분에서 살짝 차이가 나긴 나는데, E클래스를 만약에 야간에 처음 보시는 분이 옆에 탈 때 조수석을 딱 열면 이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벤츠 E클래스와 CLS 야간 모습이 굉장히 예쁘죠? 여기서 다시 주간 모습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동일한 각도에서의 주간 모습입니다. Ambient light가 작동을 하고 있어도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E클래스 아방가르드와 AMG 라인에서 선택할 수 있는 브라운 시트 컬러의 인테리어 trim이에요. 아쉽게도 대시보드는 가죽 마감이 되어 있지 않고요. 일반 우레탄이라 그래야 되나? 뭐 그런 마감이 되어 있는데 steering wheel만 바뀌었을 뿐인데 인테리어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Steering wheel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2019년형 E클래스의 steering wheel, 핸들 디자인만 바뀌었을 뿐인데 뭔가 인제야 완성된 기분이 들어요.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steering wheel도 굉장히 예뻤는데요. 변경된 steering wheel은 이 부분에 타공이 빠졌습니다. 똑같이 맨질맨질한 나파 가죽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이 두툼한 steering wheel의 이 느낌도 그렇고 여기에 무광이 아닌 유광으로 블랙 high glossy 부분이 들어온 부분도 그렇고 타공이 빠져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타공이 있으면 손이 건조해 갖고 핸드크림을 막 바르잖아요. 그리고 나서 타다 보면 막 여기 점점점점점 있는데 막 허옇게 가루가 있고 막 이렇게 되는데, 그리고 요 경계점 여기 말고 이런 데는 그냥 wood grain이나 아니면 카본이나 이런 거 되어 있는 핸들을 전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에 신형으로 달라진 핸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요 알루미늄 trim도 AMG 라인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만족합니다. 블랙 컬러의 시트와 조금 더 잘 매칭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카반사이트 블루라는 외관 컬러를 선택을 하면서 인테리어 컬러까지 제가 원하는 대로 검정색을 선택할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착석하는 정도로 앞좌석 시트를 맞춰놓고 본 E클래스의 뒷좌석 공간이에요. E클래스도 뒷좌석 공간이 여유롭지는 못한데 CLS보다 헤드룸은 조금 더 여유가 있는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앞좌석 시트도 그렇게 낮게 깔려지지 않다 보니까 헤드룸이 그렇게 여유롭진 않아요. CLS도 그렇고 E클래스도 그렇고 앞좌석 시트를 키가 187cm인 제가 앉기 편하게 맞춰놓은 대로 해놓고 뒷좌석 공간을 한번 살펴봤고요. CLS의 뒷좌석 공간인데 막 작업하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정확하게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기는 역부족이네요. 자, CLS 출고한 당일날 눈에 띄는 단점! 창문을 끝까지 내렸어요. 윈도우를 끝까지 내렸는데 이만큼 이 손가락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끝까지 안 내려가 있어요. 그런데 웃긴 게 아까 전에 차 처음 출고 받고 나서 분명히 끝까지 내려갔었거든요. 근데 몇 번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다 보니까 이 정도 공간이 떠 있어요. 이건 뭐 되다 말다 되다 말다 하는 그런 느낌인데, 운전석도 마찬가지예요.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끝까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만큼 한 1cm 정도가 덜 내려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도 아까 전에는 다 내려갔었어요. 다 내려갔었는데 조수석은 안 내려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딜러분을 불러서 이거 하자다. 운전석은 다 내려가는데 조수석은 다 안 내려갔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또 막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다 보니까 얘도 이래. 얘도 안 내려가.
벤츠가 이런 부분이 좀 있고요. 가장 충격적인 게 영상에 잘 잡힐지는 모르겠어요. 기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기스가 여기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런 부분하고 본넷하고 트렁크하고 이게 내가 과연 신차 구매를 한 게 맞는가 싶을 정도로 아우, 기스가 진짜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기스가 정말 실망인 부분이었어요. 뭐 출고를 하고 나서 기분 좋은 느낌만 있을 줄 알았는데요. 여기에 흰색으로 뭐가 이렇게 덮여져 있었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지금 기스가 사정이 없어요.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흰색 컬러보다 이 카반사이트 블루에서는 장기스가 훨씬 잘 보이는데 유리막 코팅하는 사장님이 오시더니 이거 이틀 작업해야 된다고 한숨을 푹 내쉬고 가셨습니다. 이 CLS는 이 정도로 제가 영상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처음 보는 키 케이스를 받았는데 레드 컬러, 카반사이트 블루의 레드 컬러 키 케이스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 요런 거 선물 받는 것도 은근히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CLS AMG 라인과 함께 출고한 벤츠 E300 AMG 라인, 똑같이 카반사이트 블루의 브라운 시트 출고를 했습니다 라는 영상을 제가 촬영을 했고요. 이거는 보테가 스타일 키링을 챙겨주셨는데 어쨌든 E클래스 그리고 CLS 출고기를 여기서 제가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양한 리뷰를 오토소닉스 채널에 준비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고요. 다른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